지금부터 응시자 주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응시자 분들께서는 잘 들으시고 자격검정 간 불이익이 없도록 주의 바랍니다. 시험 시간은 각 고사실에 비치된 시계의 시각을 기준으로 합니다. 개인이 별도로 소지하고 있는 시계의 시각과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서울대학교 글로벌 공학교육센터 시진핑홀 고사실의 경우에는 고사실 전면의 타이머를 기준으로 합니다. 휴대폰 및 각종 전자기기의 전원은 반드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진동 또는 무음 모드도 불허합니다. 이에 불응 시 퇴실 조치하며 당해 검정은 무효 처리됩니다. 자격 합격 기준입니다. CS 리더스 관리사 자격을 포함한 모든 자격은 평균 60점 이상 득점해야 합격이며 PC 마스터 정비사를 제외한 다른 자격들은 단일 과목 40점 미만 득점 시 과락 불합격입니다. 답안지 좌측 상단에 자격 종목을 기재하실 때에 CS 리더스 관리사는 CS, PC 마스터 정비사는 PC, 개인정보보호사는 개인정보, CS 설계사는 설계사라고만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CS 리더스 관리사와 개인정보보호사, CS 설계사의 시험 시간은 75분, 즉 1시간 15분이며 PC 마스터 정비사는 1시간입니다. 시험시간 40분이 경과한 시점 이후부터 고사실 퇴실이 가능합니다. 검정 종료 후 CS 리더스 관리사, PC 마스터 정비사 자격 종목 응시자에 한하여 시험지를 가져갈 수 있으며 그 외의 자격은 시험지와 답안지를 모두 제출하셔야 합니다. 답안지 사용에 대한 주의사항은 답안지 뒷면에 자세히 기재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답안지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답안지 작성 오류로 인한 불이익은 응시자의 귀책사유에 해당합니다. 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격검정 종료 5분 전부터는 답안지의 교체가 불가합니다. 또한 자격검정 종료 이후에는 답안지를 제출하실 수 없습니다. 합격 발표 일자, 자격증 발급 일자 등의 사후 관리 일정은 배부된 시험지 맨 뒷면에 기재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CS 리더스 관리사와 PC마스터 정비사 자격 종목의 모범 답안 공개 일정도 함께 안내되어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사단법인 한국정보평가협회에서 시행하는 자격검정에 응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